그다음에 왜 패션은요, 지속 가능해야만 하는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패션은요, 선형적인 구조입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얘들아, 만들었어, 소비했어, 폐기, 여기서 끝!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뭐 생산에서 폐기까지 직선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이로 인해 막대한 폐기물과 오염이 발생하며 지속 불가능한 소비가 문제로 지적됩니다라는 거예요. 해결책은 순환 패션으로의 전환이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끝이 아니라 지금 어떻게 생산을 했어, 소비를 했어, 폐기를 했어. 다시 재사용이 이렇게 이뤄지는 거야. 다시 재사용. 여기까지 했을까요? 핵심은 이런 순환으로의 전환이다라는 거죠. 순환 패션은요, 일단 어디서 왔냐면 순환 경제로부터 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재활용과 재사용을 중심으로 한 순환 경제 원리에 기반합니다. 새로운 기술과 친환경 섬유를 통해서요, 폐기물과 자원 낭비를 줄이고 지속 가능한 생산 방식을 가능하게 합니다라는 거죠. 되었을까요, 얘들아? 두 번째는 그래서 뭐의 입장이다, 얘들아? 기술, 생산자 입장에서 좋은 기술을 만들어서 지금 뭐 지속 가능한 패션으로 나아가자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이런 그 옷의 재질뿐만 아니라 맞춤 제작이라던가 가성 피팅이 낭비를 감소시킨다라는 거예요. 또 기술의 좋은 점이 나오면서 지속 가능한 패션으로 나아가게 합니다라는 거야. 근데 그와 동시에 민솔아, 누구의 역할도 중요하다? 그치. 소비자 역할 또한 중요하다고요. 우리가 필요할 때만 옷을 사고요. 오래 입거나 재사용함으로써 책임감 있는 소비와 폐기 습관을 가져야 된다고요. 작은 실천이 산업 전반의 변화를 이끌 수 있다라는 거야. 결국에 뭐? 지구를 지키는 게 가장 멋진 패션입니다라는 거죠. 이해되었을까요? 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패션의 직선 시스템은요, 야기합니다. 광범위한 쓰레기와 오염을 야기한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에 분사구문이죠. 그래서요, 뭐합니까? 요구합니다라는 거야. 변화를 요구하는데 뭐로 향하는 변화야, 얘들아? 지금 순환 패션으로 향하는 변화를 요구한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이러한 순환 패션은요, 촉진합니다라는 거야. 재활용을 촉진하고요. 자원을 재사용하는 걸 촉진하는 거고요. 적용합니다라는 거야. 혁신적인 기술을 적용합니다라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만들어내기 위해서요. 친환경적인 옷을 만들어내기 위해서요. 혁신적인 기술을 뭐합니까? 더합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래서 일단은 생산자 입장에서도 나오지만 그러나 진정한 변화는 또한 달려 있습니다라는 거야. 소비자에게 달려 있대요. 소비자인데 어떤 소비자가 되는 거야, 얘들아? 책임감 있는 소비를 하는, 그리고 뭐 줄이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소비자들에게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뭐함으로써 얘들아, 우리요, 작지만 꾸준한 액션을 통해서요, 소비자들과 생산자들 모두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라는 거야. 지속 가능한 패션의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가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그럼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주제는 얘들아 전부 다 순환형 모델로 가는 거여서 어렵지 않아서 요거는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순환형 패션에 책임감 있는 소비를 합시다라는 거죠. 첫 번째부터 보면요. 얘들아, 갔을 때 얘가 패션 산업을 꾸며주는 일종의 분사구문이 되는 거예요. 뭐 지금 뭐 3조 달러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요. 세계 GDP의 2%를 차지하는 오늘날의 패션 산업은요, 가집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얘들아, 오늘날 체크할게요. 오늘날에는 선형적인 구조를 가진다라는 거예요. 오늘날에는 이렇게 체크할게요. 선형적인 구조를 가집니다. 얘들아, 이 과정은요, 이동합니다라는 거야. 어떻게? 직선으로 이동합니다라는 거야. From A to B 구문이죠. 우리 디자인을 한 다음에 소비로 이어져서 어떻게 폐기, 폐기하면 끝 이렇게 이어진다라는 거죠. 여기에 나오는 단어 다 폐기란 뜻이고요. conservation만 보존이라 해서 틀린 거죠. 이해되었을까요, 얘들아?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낭비에 대한 얘기가 되는 거야. 자료를 축출하고요. 직물을 제조하고요. 공급망, 디자인, 마케팅, 그리고 다른 이런 모든 단계들은요. 얘들아, 지금 어떻게 만들어집니다라는 거야. 오로지 뭘 목표로 하는 거야, 얘들아? 최대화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라는 거예요. 얘나 garment가 무슨 뜻이었어? Garment가 뭐였어, 정현아?
의류.
그치, 의류. 의류 소비를 최대화하는 걸 목표로 한다라는 거야. 얘니 써놓을게요, 셀프보카에. 의류 소비를 최대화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라는 거야. 뭘 고려하지 않고 얘들아? 다른 문제점들은 고려하지 않는 의류 소비만 최대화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뭐 때문에? 이러한 직선적인 패션 때문에요. 패션 산업은요, 얘들아, constructively는 건설적으로란 뜻이야. Adversely는 부정적으로란 뜻입니다. 역으로 부정적으로란 뜻이에요. 모르면 써놓으세요, 얘들아. Constructively는 긍정적으로, 건설적으로, adversely는 역으로요. 그래서 얘들아, 이러한 직선적인 구조는요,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얘들아, 그래서 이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4번 문장의 구체적 예시야. 즉, 낭비가 된 거에 수치화가 된 거야. 낭비. 이 환경에 부정적으로 주는 거에 수치화를 나타냅니다. 이해되었을까요? 예를 들어서요, 얘들아, 직물의 85%가 어디로 갑니까? 매립지로 가고요. 그리고 뭐 재료의 1%만이 재활용이 되고요. 그리고 뭐 적어도요, 50만 톤의 미세섬유가요, 바다로 흘러들어갑니다라는 거야. 근데 바다로 흘러가는 양이 뭐랑 동일한 양이냐면 얘들아, 지금 500만 개의 플라스틱의 병과 동일한 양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얘들아? 93, 뭐, 입방미터의 물이요. 뭐합니까? 필요됩니다라는 거예요. 매년 textile을 생산하기 위해서는요. 그래서 4번 예시에 낭비가 되는 거의 구체적인 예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alarming, alarming 소라 무슨 뜻이야?
써놓을게요. 놀라운이라는 뜻입니다. 놀라운. 얘들아, 이런 놀라운 수치는요. 이거와 같은 놀라운 수치는요. 얘들아, surge는 증가하다, plunge는 감소하다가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즉 이러한 놀라운 수치는요. 계속해서 증가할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만약에 뭐 한다면 프로듀서들이요. 만약에 유지한다면요. 뭘 유지한다면 기존의 시스템을 유지한다면요. 즉 이렇게 계속한다면 당연히 낭비하는 수치는 증가할 것이다가 되는 거야. surge 증가하다, plunge 감소하다라는 뜻이고요. 이거는 수능 문제에서 25번에서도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도표 문항이야. 이해되었을까요? 얘라 여기 뭐 하지 않는다면 얘들아 얘랑 똑같이 만약에 이런 관행을 유지한다면 unless 만약에 이런 관행을 버리지 않는다면 얘랑 똑같은 말이죠. 얘는 일어나서 드릴게요. 가서 어떻게? 만약에 이런 관행을 유지한다면 이런 관행을 버리지 않는다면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내가 지금 뭐 합니까? 아니라 이러한 수치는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다 라는 거야. As long as는 뭐뭐 한이 되는 거고요. stick to는 얘들아 뭐 고수하다가 되는 거죠. stick to는 고수하다. 이러한 얘들아 구식의 방법을 고수한다면요. outdated는 구식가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previous는 얘들아 그다음에 얘들아 뭐 이러한 disturbing 이러한 수치들은요. 갔을 때 얘들아 체크할게요. be bound to 부정사 체크할게요. be bound to 부정사. 결국 이렇게 되다라는 거야. 이렇게 되다라는 거야. be bound to 부정사는 이렇게 됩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 이렇게 반드시 뭐뭐 되다. 얘들아 disturbing은 뭐가 되는 거야? 충격적인. 즉 얘들아, 이러한 충격적인 수치는요. 반드시 커집니다 라는 거예요. 계속 늘어난다고요. 만약에 뭐 프로듀서들이요. 이러한 이전의 시스템을 계속한다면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following이 안 되는 이유는 following은 이후에 라는 뜻입니다. 이후의 방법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얘가 되려면 이전의 방법을 계속한다면 이렇게 돼야겠죠. 이해됐을까요? 이후의 방법이 아니라 이전의 방법을 계속함으로써 회사들은요 야기한다라는 거죠. 뭐 이러한 수치가 severe 심각한 수치가 어떻게 된다? 계속된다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죠. that 이하라는 것이 분명하다라는 거야. 쓰레기와 낭비가요. 패션 산업으로부터 다 나온 쓰레기와 낭비는요. 반드시 어떻게 된다? 감소되어야만 하는 것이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이거 반드시 감소되어야만 하죠. 이해됐을까요? heighten은 향상시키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 직선형의 구조는요, 반드시 변화해야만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요, 발생할 수 있는데, 뭐, 선형적인 패션에 근거해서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됐을까요? 이렇게. 그다음에 얘들아 갔을 때, 이 친구, 의심할 바가 없대요. 어떤 의심할 바가 없냐면요. 패션 부분들은요, 뭐, 그것의 쓰레기를 줄여야만 한다고요.
그리고 얘들아, 변화가 뭐로부터의 변화야, 얘들아? 직선, 직선으로부터의 변화는 indispensable이 들어가야겠죠. dispensable은 없어도 되는 이에요. indispensable이 중요한이죠. 이해했을까요? 그래서 그리고 이러한 circular 모델을 택하는 것이 만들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런 변화를 가능한 상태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되었을까요? 그 다음에 단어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less는 줄이다가 되는 거고요. transform은 변화시키다가 되는 거고요. adoption은 채택이 되는 거죠. lower 동사로 쓰면 낮추다고요. burden은 짐이란 뜻이 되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alternative는 대안이 되는 거고요. 다 이해 안 되는 거 있었을까요? 정현이 없었어? 그럼 바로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그래서 보면은 여기에서 써야 했던 건데 미안해. 여기에서 썼어야 됐던 거죠. sustainable. 지금 뭐 순환 패션은요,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냐면 순환 경제와 지속 가능한 발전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습니다라는 거죠. 지속 가능한 enduring, 오래 가는 발전이요. 즉 지속 가능한 발전, 친환경적인 발전이요. 얘들아, 뭐 합니까? 이러한 순환 경제는요, 쓰레기를 confine은 억제하다가 되는 거죠. 쓰레기를 억제합니다. permit은 허락하다가 되는 거죠. 쓰레기를 허락하는 게 아니라 쓰레기를 어떻게 합니까? 억제합니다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들아, 어떻게 자원들이 계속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거죠. keep in use는 계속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합니다. constrain은 억제하다라는 뜻이죠. constrain은 억제하다. 지금 자원들이 계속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자원들을 재사용하는 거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여기 미안해. 11쪽에 틀린 개수 쓸게요. 11쪽에 틀린 개수. 11쪽에 틀린 개수 써주세요. 정인이 썼어?
아니, 다 맞았어요.
다 맞았어. 응. 성훈이 썼어? 오케이. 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그리고 이런 순환 패션의 부상은요, 뭐하는가? 촉진이 됩니다라는 거예요. 뭐에서? 신기술과 아이디어에 의해서요. impede는 얘들아, 방해하다, 막다가 됩니다. 방해하다, 막다. facilitate는 촉진하다가 되는 거고요. 이해되었을까요, 얘들아? 그래서 재료들은요. 어떤 재료들? 흔히요, 옷을 만드는데 사용되는 재료들은 얘들아, 지금은 친환경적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왔으니까 여기도 어떻게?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 얘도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에 의한 원인으로 마이너스한 결과가 나와야겠죠. 왜냐하면 그들이 상당한 자원을 사용하고요. 지금 어떻게 됩니까? 얘네들이 분해가 되는데 빠르게 분해가 되면 모를까 천천히 분해가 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swiftly는 빠르게가 되는 거고요. 갔을 때 얘들아, concentrate는 사려 깊은의 뜻이죠.
Considerable이 상당한. 요 단어 이렇게 똑같이 시험 문제 창의고 1학기 1차 시험 때 나왔었어. considerate나 considerable이냐. Considerable이나. 그래서 어떻게 상당한 자원을 쓰고요. 천천히 분해가 돼서 그러니까 잘 안 썩어. 그러니까 어떻게 환경이 안 좋아서 친환경적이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것이요. 즉 부정적인 측면이요. 만들어냅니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들아, 이 친구는 뭐도 좋아? 삽입으로도 나오기가 좋죠. 이것은요. 만들어냅니다라는 거야. 필요성을 만드는데 지금 뭐 eco-friendly한 textile alternative 대안으로서의 필요성을 만들어냅니다라는 거야. 야, 우리 이제 친환경적인 작물에 직물의 대안이 필요해라는 거야. 결과적으로요. 사업체들은요. 찾아야만 합니다라는 거야. 더 친환경적인 옵션을요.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대체하기 위해서요. conventional 기존의, 즉 기존의 재료를 대체하기 위해서요. 친환경적인 방법을 찾아야만 합니다라는 거죠. 최근에 회사들은요, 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라는 거야. 얘들아, 무엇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요렇게 앞에서 꾸며주는 거 하나. 무엇을 얘들아? 섬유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들아, 어떻게? 섬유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번엔 추출된 섬유가 되는 거죠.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하나는 앞에서 꾸며주고 하나는 어떻게? 뒤에서 꾸며주는 거죠. 이렇게. 꾸며주는 게 하나일 땐 앞에서 가지만 여러 개일 때는 뒤에서 간다라고 얘기했었죠. 농업 폐기물이요. 예를 들어서 잎이라던가 껍질이라던가 씨앗이라던가 여기로부터 추출이 된 이런 옷을 만들어냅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회사는요, 사용합니다라는 거야. 나노 기술을 사용한대요. 부드러운 재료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재료? 부드러운 재료요. 무엇으로부터? 오렌지 껍질로부터요. 그러니까 이러한 새로운 작물은요, 만들어냅니다. 쓰레기는 덜 만들어내요. 그 다음에 얘들아, 이게 오렌지 껍질로 만들어졌다 그래서 quality가 낮아서 바로 해지거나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얘들아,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quality가 좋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체크할게요. Last a long time은 quality가 좋다. 질이 좋다라는 거죠. 하지만 분해는 어떻게 되는 거야? 분해는 쉽게 된다고요. Quality는 좋지만 민솔이 졸려? 갔을 때 어떻게? 쉽게 분해됩니다. 이렇게 해서 좋은 말 써주면 되겠죠. 민솔이 일어날까? 응. 이해되었을까요? 민솔아, 어떻게? 오랫동안 지속된다는 건 질이 좋다라는 거고요. 좋은 이런 옷은요, 쉽게 분해가 된다라는 거야. 이해되었어? 옷이 쉽게 분해가 돼서요, 환경에 나쁜 영향을 주지 않는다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이러한 제조 과정에 더불어서요. 그래서 얘들아, 어떻게? 이러한 제조 기술 외에도요, 기술이 어떻게 합니까? 또 바꾸는 방식이 있었죠. 기술은 또한 향상시킨다라는 거고요. Impede는 방해하다라는 뜻입니다. 방해하다, 막다. 어떠한 방식으로 지금 뭐 향상이 되냐면요.
어떠한 방식으로 얘들아? 가주어 진주어죠. 지금 어떻게 된다고요, 얘들아? 지금 이게 정상적이게 됩니다라는 거야. 뭐 하는 것이? 만들어내는 것이요. 옷을요, 오직 언제 얘들아? 필요할 때만 만들어내는 게 정상적이고 흔한 과정이 됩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필요할 때만 옷을 만들어낼 거예요. 즉 얘들아, 더 나은 혁신으로요. 다시 얘는 garment가 무슨 뜻이다? 그치. 옷을요, exclusively는 얘들아 only랑 똑같아요. 오직 뭐에 요구하여, 뭐에 반응하여, 소비자의 요구에 반응하여 옷을 만드는 것이 될지도 모릅니다라는 거야. 그게 아주 일반적인 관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게 진짜 일반적인 관행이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이렇게 주문 제작 방식은요, 가격 자체는 비싸지겠죠. 옷을 대량 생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돈이 더 들긴 하지만 얘들아, 돈이 덜 쓰일 거라고요. 어디에 얘들아? 지금 오프라인 샵을 유지하는 데는 돈이 덜 쓰일 거다라는 거야. 월세, 전기세, 인건비 이런 거 다 없잖아, 얘들아. 필요할 때만 나와서 딱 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까지 했을까요? 민솔이 이해됐어요? 맞았어, 요거? <laughs> 이해됐어, 민솔아? 오케이. 갔을 때 얘들아 무엇이? 그리고 3D 기술이요, 가능하게 합니다라는 거야. 사람들이 뭐 하는 걸? 보도 걸 가도록 합니다라는 거야. 옷이요, 그들에게 맞을지에 대해서요. 온라인에서 내가 입어보지도 않고도 맞을 수 있을지를 우리가 볼 수 있게 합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장기적으로요, 혁신은요, 얘들아, 뭐? 판매와 세일에 있어서 혁신은요, 촉진하다라는 거고요. obstruct는 막다, 방해하다라는 뜻입니다. 막다, 방해하다. 촉진할 것입니다라는 거야. 지속 가능한 패션을요. 그리고 상당히 curtail은 줄이다, amplify는 향상시키다가 되는 거죠. 확대하다. 줄일 것입니다라는 거야. 쓰레기 낭비를요. 그리고 뭐? 물류 배출을 상당히 줄일 것입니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뭐에 있어서? production에 있어서 진보와 마케팅 시스템에 있어서 진보는요, 친환경적인 패션을 지지할 거예요. 그리고 얘들아, 쓰레기를 intensify는 강화시키다, 심화시키다가 되는 거죠. 얘가 틀린 거죠. 쓰레기를 심화시키는 게 아니라 어떻게? 약화시키고 감소하게 만들 것이다 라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그래서 이 단어 때문에 얘는 옳지 않은 게 된 거죠. 이해되었을까요? 얘들아, 여기 뭐를, 아, 틀린 개수 쓸게요. 틀린 개수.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또 다른 건요, 바로 소비자 입장에서 받아보는 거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원한다면요, 패션 사업계가 보다 지속 가능한 관행을 받아들였으면 좋겠어. 아, 나는 패션계가 진짜 환경을 생각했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우리는 신경 써야만 합니다. 어떻게 옷이 우리한테 오는지도 신경 써야만 합니다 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얘들아, 만약에 우리가 지속 가능한 관행을 채택하기를 바란다면요. 얘들아, 다 선택하다라는 뜻입니다. 선택하다, 채택하다라는 뜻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우리 아기들 갔을 때 decline은 거절하다의 뜻도 있습니다. 거절하다.
채택하다, opt for 선택하다, implement 실행하다라는 뜻입니다. implement 실행하다. approve는 승인하다, 찬성하다. 그 다음에 embrace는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수용하다가 됩니다. 수용하다. 됐을까요? 우리는요, 뭐 해야만 합니까? 우리의 우려를요, 보여줘야만 합니다라는 거죠. 우리의 우려를 보여줘야만 해. 내가 진짜 환경을 써야 신경 쓰고 있는 사람이라니까요. 라고 보여줘야만 합니다. 우리가 사는 것을 통해서요. 그럼 시장도 당연히 반응을 할 거예요. 얘들아, 사람들이 옷 자체를 많이 안 사면 당연히 패션 업계들도요, 옷을 많이 안 만들겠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우리는 또한 뭐 할 것이다? 쓰레기를 줄일 것이다 라는 거. 뭐 함으로써 얘들아? 옷을요, 버리는 걸 책임감 있게 버림으로써요. 체크할게요. 책임감 있게 버림으로써. 책임감 있게 버림으로써요. 구체적으로 말하면요. 우리는 오직 옷을 삽니다라는 거야. 옷을 우리는 오직 언제만 사는 거야? 오직 필요할 것만 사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는 뭐 해야 돼? 넘겨줘야만 해요. hold on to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거죠. 옷을 넘겨줘야만 해. 누군가한테 옷을 넘겨줘야만 하냐면요. 그것을 입을 사람이나 아니면 요렇게죠. 옷을 또 누구한테 넘겨주는 거야, 얘들아? 지금 중고샵에 넘겨줘야 된다라는 거야. 우리가 옷을 dispose of, 버릴 때요. dispose of가 얘들아 버리다라는 뜻입니다. dispose of는 버리다. keep은 유지하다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옷을 버릴 때요. 이러한 순환 패션이요, 얘들아. 근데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지 못할 거예요. 패션 산업에서 하룻밤만 해요. 하지만 이런 작은 스텝들이요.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작은 스텝들이 are better, 더 나을 것입니다 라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그래도 뭐라도 하는 게 더 나을 거라고요.